안녕하십니까, 좋은 생각입니다. 요즘은 그 로라가 전에는 이제 평로라 뭐 얘기했지만 즈위프트 뭐 가상현실 이게 되게 많다 보니까 스마트 로라가 굉장히 유행을 하죠. 유행을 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즈위프트를 하려고 시스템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스마트 로라 어, 띵크라이더라는 제품을 받아봤습니다. 그래서 박스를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따끈따끈하게. 이제 요 긴 거는 뭔지 한번 열어볼게요. 어이구. 아, 열어보니까 여기 매, 매트가 있네요. 매트는 저도 있기 때문에 큰 상관없는데, 어, sprocket을 할 수 있는 공구입니다. 여기 보면 sprocket이 들어있습니다. 락 링하고 다 돼 있는데, 어, 보니까 시마노 방식이고 해서 요게 하나 있고, 요거는 장착을 해야지 탈 수 있으니까 요거는 일단, 아, 이거 매트 꺼내기 싫은데 꺼내야 되나? 로라 매트가 있습니다. 이제 보시면, 아, 이렇게도 봐야 되는구나. 자, 보시면, 예, 띵크라이더라는 매트입니다. 매트. 매트는 뭐 관심이 크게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그리고 sprocket도 한쪽에 치워놓고 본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본박스가 상당히, 원래 스마트 로라를 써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상당히 무거워요. 여기까지 올리다가 허리 나가는 줄 알았습니다. 네, 박스 손상이 안 가게끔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오, 박스는 치워놓고, 살짝 느낌이 요 부분이, 요 부분 돌아가는 부분이 약간 와후키커? 제가 이제 탁스는 딱 한 번인가 타보고, 제가 가지고 있는 게, 현재 보유하고 있는 게 와우키커하고, 그 다음에 또 사무실에 하나 있는 게 사이클롭스 해머가 있습니다. 해머. 뭐 막 확, 확 쏟아지는 건 아니겠지요. 잘 박스 놓고, 자, 이걸 위아래 돼 있어서 오픈을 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어, 유에스비 케이블이 하나 들어있네요. 그리고 한국어로 되어 있는 사용설명서, 이것도 일단 사이드로 빼놓겠습니다. 그리고 짜잔. 아, 이거 까먹으면 안 되는데 잊어버리진 않겠죠? 그리고 미세한 뭐 드라이버, 이거는 그 엠티비나 그 디스크, 디스크 나오는 분들에서 엑셀로 바꿀 수 있는 키트입니다. 이것도 별도로, 아, 이거 기억해야 되는데 까먹으면. 그리고 전용, 전용 엑슬, 그 다음에 전용 엑슬에 잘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전용 엑슬에 요거 여기 그 십 단 환원할 수 있는 링, 이것도 빼놓고, 그 다음에 어 이게 좀 이게 가까이에서 보여드릴 게 에이엔티 플러스인데 그 흔히 말하는 동글인데 이게 안테나가 달려 있어서 조금 더 호환을 더 잘할 수 있게끔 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요건 에이엔티 플러스 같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이, 이거야 뭐 이거는 흔히 흔히 뭐 어디서나 구할 수 있는 거니까, 물론 이, 이 요 아답터는 전력이 맞아야 되겠죠. 그러고 나서 야! 자, 꺼냈습니다. 본 제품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어, 얘는 sprocket body인데 아까 전에 어디 갔지? 아, 여기 있었구나. 어, 지금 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빠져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빠져 있고 얘를 그냥 꼽는 방식이네요. 얘를 야, 야, 요 마킹이 있는데 요 이제 캡은 잘 보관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지금 약간 느낌은 어, 와우, 와우하고 흡사하다고 생각이 돼요. 제가 느껴지는 건 와우하고 똑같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와우라는 생각이 여기 이제 이렇게, 어, 이게 돌아가네요. 그래서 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아까 전에 두 가지 있었죠. 두 가지 이렇게 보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 위에 거는 디스크용 엑슬이고 밑에 거는 이제 큐알, 흔히 이제 일반적인 로드 쓰시는 분들. 근데 사용 설명서를 한번 봐야 되겠네요. 왜냐면 이게 이 모양이 달라요. 이쪽이 이쪽하고 달라서. 아, 뭐 보니까 대충 답이 나오네요. 자, 요렇게 넓은 건 드라이브 쪽, 그 다음에 요렇게 생긴 건 논드라이브 쪽 해서, 그 다음에 큐알, 큐알을 스프링이 한 방향으로 돼 있어서, 여기서 참고로 스프링이 양쪽에 이렇게 두 개가 달려 있는데 그 요거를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시진 않겠지만 스프링이 양쪽에 있는 이유는, 아이고, 야 어디 갔어? 힘들게 하네. 스프링이 양쪽에 있는데 그 이유를 잘 모르는 분도 계세요. 이 스프링이 왜 있냐? 아주 단순합니다. 아주 단순하지만 복잡할 수도 있는 게, 자전거를 꼽았을 때 휠을 갖다가 스프링이 가운데 센터로 몰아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그 나사산, 그러니까 스프링의 넓은 쪽이 밖에, 좁은 쪽이 안쪽, 안쪽으로 밀어줘야 되니까 그렇게 설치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자, 이걸 가지고 즈위프트를 한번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연결을 해서 뭐 그 제가 궁금한 거는 뭐냐면, 오, 왜 깜짝이야. 에, 오, 오, 오. 장비 다 망가지네. 제가 궁금한 거는 다른 게 아니라 그 uphill에서의 이게 그 저항값, 그 와우 키커나 이게 저항이 느껴지는 게 어느 정도 차이가 있고, 그러니까 이게 정확한 데이터다, 다른 거와 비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걸 탔을 때 데이터 값은 얘를 기준으로 삼으니, 삼으면 되니까 그거는 크게 중요한 게 아니고, uphill을 올라갔을 때 경사도 반영이 얼만큼 빠르게 그게 되느냐가 제가 볼 때는 기계의 어떤 노하우 차이라고 보거든요. 충분히 그거의 차이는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어떤 제품은 uphill을 올라가는데 뭐 육 퍼센트짜리를 가는데 한 오 초나 육, 뭐 십 초 있다가 반영이 되거나 이런 거, 뭐 그런 걸 한번 보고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그게 약간의 차이점이라고 봐요. 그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옷을 갈아입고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옷은 아직 안 갈아입었지만 지금 즈위프트, 즈위프트를 한번 연결해 봅니다. 자, 자전거 하나가 되세요. 참 힘든 얘기죠. 힘들어요. 자, 로그인. 지금 이제 참고로 디바이스를 이제 동그리를 갖다가 요거를 이렇게 안테나 모양으로 돼서 꺾어서 이제 보통 우리 흔히 이거 많이 써봐서 잘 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자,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파워 소스 기존에 와, 와우를 검색을 하고 있어서 어, 검색 중인데 아직 못 잡고 있습니다. 얘가 연결이 잘 된다! 잘 돼 있는데 검색 중입니다. 계속. 그래서 자전거를 가져오겠습니다. 자전거를 가져왔습니다. 장착되는 건 뭐 크게 어렵진 않네요. 참고로 자, 보시면 발이 앞으로 와후키커 같은 경우는 뒤쪽에 이, 이, 요, 요쪽에서 이렇게 되는데 앞쪽으로 나가 있는 게 조금 차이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설치가 됐습니다. 그리고 동글이 다 연결이 됐고 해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뭔가 블루투스가 안 돼 있는지 다시 검색을 해 보겠습니다.
가볍게 돌리면서, 자, 검색을 해라, 검색을 해라, 검색을 해라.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저기 안 되면, 이쪽에서 안 되면 이쪽에서, 다른 쪽에서 한번 신호를 잡아보겠습니다. 이게 맞나? 일단 잡, 잡았고, 파워 소스도 일사팔오구, 에이엔티 플러스 일사팔오구. 파워 소스는 그냥 가민 벡터가 있는데 가민 거 말고 트레이너 거로 잡아서 뭐 심박은 안 하고 일단은 이렇게 확인하고 가볍게 가볍게 한번 그냥 짧게 구 점 오 킬로미터짜리 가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cadence도 나오고, 어, cadence 나오고, 여기 와트도 잘 나오네요. 제가 뭐 생각했던 지금 약간의 다운이어서, 아, 어, uphill. 지금 이 퍼센트 uphill인데 지금 느낌상으로는 반응이 어, 힘들어. 오 퍼센트의 경사에 이 정도 기어비가 제가 낼 수 있는 기어비는 아닌데, 지금 신발은 클리시 아니고 그냥 파이브 텐 신발로 하고 있습니다. 좀 장시간 할 건 아니기 때문에 장시간 하는 건 별도의, 어우 힘들어. 근데 지금 한 십몇 초 동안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지금 경사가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까지 올라가는데, 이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넘어갈 때, 어, 어, 약간 자연스러운 저항이 걸리는 것 같아요. 현재 보면 자연스럽게.
기존에 어, 어떤 거였더라? 보텍스. 제가 타봤던 것 중에 보텍스 제품 같은 경우는 한참 가다가 저항이 한 번에 걸려요. 그냥 삼 퍼센트 오 퍼센트다 그러면 가다가 저항이 확 걸리는데, 와우나 와우도 좀 약간의 그런 경향이 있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현재 그러진 않네요. 경사가 삼 퍼센트면 스무스하게 삼 퍼센트 우리가 올라갈 때 느끼는 그런, 어, 힘들어. 그런 경사의 느낌으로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면서 그런 느낌이 경사가 걸리는 그 정도. 어, 신발까지 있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 정도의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넘어갔다고 해서 순간 정도, 수-, 순간적인 저항이 걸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오프에서 느꼈던 그 정도의 경사에 맞는, 경사에 맞는 그 정도의 저항이 걸리는 걸로 느껴집니다. 물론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죠. 어, 육 퍼센트. 이게 자세한 내용을 또 봐야 되겠지만, 이가 경사 구현을 보통 몇 프로까지 하는지 그럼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일 점 일 킬로미터 타고 있습니다. 일단 경사 반영도 반영하는 거는 상당히 굉장히 좋아요. 경사 반영하는 거는 상당히 좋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즈위프트 센서 호환되는 것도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엑스리나 이런 걸 쓰시는 분도 충분히 다 할 수 있는 그런 형태라 어, 삼 퍼센트 힘듭니다.
아, 일단 저는 아, 오늘 테스트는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은 경사 오르고 내리는 어떤 그런 정도는 거의 비슷하다라고 느껴져요. 그래서 메뉴는 그만, 그만. 자, 뭐 반영이 되게 잘 되는 것 같아요. uphill이나 다운. 그래서 이 띵크라이더, 영어는 좀 못하면 싱크라이더, 띵크라이더, 아무튼 저는 굿띵크입니다. 예, 좋은 생각 황병준입니다. 오늘 요거에 대한 박스 개봉에서 잠깐의 테스트까지 해서 이상 여기까지, 여기까지 더하면 어, 옷을 갈아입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일을 해야 되니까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이상 좋은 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 또 다른 제품 다음번은 해, 해머도 비슷비슷한데 해머는 별로, 아무튼 해머도 스마트로라 있는 게 해머도 있는데 해머는 제가 할 시간이 없어서 박스 개봉까지만 해서 와우랑 봤을 때 이게 금액이 저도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이제 테스트를 받은 거라 어, 금액대가 어, 어느 정도의 책정이 되느냐에 따라서 요것도 반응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 그 금액에 뭐 네오 스마트나 그 와후키커 뭐 그 금액대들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의 설정이 되는지에 따라서 좀 많이 달라질 거라고 어, 땀나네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즐거운 스마트로라 인터넷으로 가상공간에서 즐길 수 있는 띵크라이더 소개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